안녕하십니까. 저는 강남 테마피부과의 이윤주 원장입니다. 20대 피부 관리를 갖다가 하면 피부가 좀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해서 가끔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오히려 반대죠. 왜냐하면 10대나 20대는 얼굴에 피지가 다른 연령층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은 시기예요. 그래서 얼굴에 피지가 많이 생기면 어떤 현상이 생기나요? 대개 얼굴에 여드름이 많이 생기고 또 그 피지 관리가 적절히 잘 안 되면 모공이 확장이 되고 또 그 2차적으로 얼굴에 그 여드름 흉터 자국, 이렇게 패인 자국들이 남죠. 그리고 피부가 이렇게 그 여드름이 생기시는 분들은 그 피지선 위쪽으로 그 모세혈관 자체가 지나가기 때문에 모세혈관 자체에도 변화가 생겨요. 그래서 피지가 많은 분들은 피부 자체가 홍조 증상도 굉장히 자주 생깁니다. 그래서 얼굴이 약간 민감하고 자주 붉어지고 불편한 증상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이제 때에 따라서는 여드름이 자주 생기면은 피부의 그런 색깔, 그러니까 갈색으로 착색이 되는 분도 있어요. 그와 같이 피지가 적절히 관리가 되지 않으면 2차적으로 이런 문제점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 피지가 특히 얼굴에 많이 생기는 분들은 10대뿐만 아니라 20대에서도 피부에 대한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10대는 사실은 뭐 시간적인 여유가 별로 없죠. 왜냐하면 공부도 하고 또 뭐 학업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여드름이 많이 생기죠. 근데 10대 때 여드름이 많이 생겨서 치료를 못하게 되면 그만큼 얼굴에 흉터가 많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20대라도 피지가 굉장히 많고 얼굴에 그런 문제점이 생긴다면 2차적으로 자국들이 많이 남기 때문에 20대부터 피지가 많이 생길 때는 병원에 오셔서 거기에 맞는 간단한 치료, 뭐 예를 들어서 스케일링이라든지 간단한 피지를 정리하는 그런 치료를 갖다가 하시는 게 나중에 향후 흉터가 남고 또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좋은 지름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